아, 이분이 물주예요.
그런가 봐요.
예, 이거 한 열 개 팔면 일억이에요. 그러면 사십 개 팔면 님 빚 바로 벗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요?
이게 하나에,
이제 다섯 개 팔면 경찰이 이미 와요.
그게 그러면
근데 이게 그 하나에 얼마에 팔려요?
잘못하면 당신 사위를 쏴 죽여야 돼요.
얼마에 팔려요?
다
진짜 단기간에 벌 수 있는데 그 당신 사위를 쏴 죽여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크게 하려면 총을 쏘긴 쏴야 돼요.
그,
작게 나처럼 마약만 팔 거면 상관없는데 무기 팔 거면 진짜 총을 쏴야 돼요.
예.
그 소총수를 잘 뽑으면 되지 우리가.
그냥
뭔 소총이요?
경찰들을 방해할 소총수 할 거죠? 어.
아, 당연히 해야죠.
아, 그 늑서, 늑대 씨가 한다고 하면 뭐 벌어지는 거고.
아.
아니면 뭐 나 혼자 계속 마약만 빼돌리든가.
여보세요?
예, 생각 어떻게 됐어요?
아, 뭐 할 생각이야 있긴 한데 그건
제가 봤을 때 아홉 시에 재판할 때가 제격인 것 같은데.
어 그것도 괜찮긴 한데 근데 걸리면은 또 골치 아파져가지고 타이거님 어 예.
그러면 생각하고 저한테 아홉 시 전까지 전화 주세요.
아, 그거 하면은 그럼 같이 아홉 시에 가서 하면 되나요?
그죠? 제가 소총수 한 명 한번 돈 주고 고용해 볼게요.
아, 네네. 저는 그러면 할 생각이 있거든요. 소총수 고용하면은.
그래요? 그럼 아홉 시까지 한 시청 앞에 오시면 돼요.
네네.
물건 받으면 갑시다. 그 중사 씨는 뭐 동참하실 거예요?
어. 이분이 잘하는지 못하는지를 몰라가지고 이름만
에이,
네.
중산지.
어그로만 끌어주면 돼요. 징, 그 올라오는 것만 멈추면 되니까.
어그로요? 그냥 머스켓으로 그냥 한 대 빵 하고 쏘고 이제 도망치면서 어그로 끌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총 쏘는 나쁜 놈들만 죽이면 돼요. 아시겠죠?
아, 총 쏘는 나쁜 놈들이요?
네.
근데 이게 방탄조끼까지 뚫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중사 씨까지만 고용할 테니까 그분 고용하려면 이제 늑대 씨가 하세요.
아, 제가요?
예, 제가 여분까지 그 아까 그분이랑 소총수 두 명 고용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상골형 그냥 여기서 계속 있으면 되고.
알리바이는 각자 생각해 놓으세요. 저는 그 트럭 기사분이랑 알리바이 짜놓은 게 있어서.
난 그럼 상골형이랑
예.
네.
중사님이랑 셋이서
네. 일단 저희가 출발을 하면 어느 정도 변장을 할 겁니다.
이제 이분 소개해주면서 도시 돌아다니고 있었다고. 근데 만약에 그 영상 달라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저번에도 그랬었는데 그 시간에 뭐 영상 해달라 하면서.
그때는 뭐 블랙박스나 씨씨티비 없다고 하면 되죠. 차를 안 끌고 갔다고, 자전거 여행 갔다고.
근데 방송 켰다고 막 그러면서 방송 킨 거.
아, 그거는 눈알피지.
아니, 애초에 방송 자체가 눈앞이지.
예. 에?
그러니까 나보고 저번에 방송 킨 거 없냐면서 그거를 보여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 사람 바로 역으로 보내버리면 돼요. 눈알피 하지 말라고 하면 아무 말도 못해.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말하면
일단 이것만 얘기할게. 늑대씨랑 저희는 공항 쪽으로 가면 아마 헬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연락.
제가 전화를 미리 해놓을 테니까 이것만 알아둬요. 만약 헬기는 그쪽에다 준비를 해 놓을 거니까 만약에 진짜 상황이 안 되면 그쪽으로 가야 돼요.
네네.
최상의 전제는 경찰들이 죽어가지고 우리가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
네.
그게 plan A고 plan B는 그거예요.
공항 쪽으로 저희가 가야 돼요?
예, 공항 쪽으로 수영 쳐서 배 넘어서.
아, 근데 이
예.
에, 그, 그, 혹시 그 언제 시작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가 전화 드릴 거예요. 어느 정도 변장하고 있어요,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예.
만 안 가면 되니까 그 아래쪽으로 갔다가 진짜 아예 살아나지 못하고 익사하거든요.
예. 그거는 plan C.
모든 기억을 잊는다.
예, 그거밖에 없어. 만약에 진짜 답이 없으면.
근데 그러면 이제 모든 걸 잃어버리죠.
예, 대출 받은 기억도 사라지는 거지.
어, 그것도 그러네?
<laughs> 예. 근데 예.
아니지. 전 근데 그건 어제라서
이십 분, 이십 분에 딱 출발하면 딱 베스트인데 그분 언제 오신대요?
모르겠어요. 저 이따 범인한테 좀 전화해볼게요.
예.
누군지 좀 알아내야겠네.
그 중사 씨는 무기 그거밖에 없는 거죠?
네, 이거밖에 없어요.
어?
혹시 모르니까 제가 예.
잠깐만. 나갔어? 누구야 이거? 나간 사람이 누구야?
근데 이거 머스켓 영 점만 딱 맞는 거면은 이걸로 머리만 따면 되거든요.
아크?
예, 그거 먹으면 체력 두 배니까 위급할 때 바로 써요. 총알 맞으면.
네네.
아크? 근데 저 포상금 내가 먹어도 되는 거? 아니 포상금이래. 저 블랙 머니 바꿔준다는 것을 내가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 그거 노달피예요?
그러죠? 가능해요, 가능해요.
가능하죠?
예.
근데 나갔네 이분?
아, 저희 갑시다.
그래도 이백만 원이요. 타도 되는 거예요?
타요. 빨리 타요. 저분 왜 안 타? 저 중사님 빨리 불러봐요.
잠깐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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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전벨트 매세요 K로.
예. 일단 커피송이님한테 전화 오면 저, 아, 뭐 매매단지 밑에 있는 옷가게로 오라 그래요. 지금 경찰들이 약간 자극받았네.
보석 안 그래도 방금 털린 털린 거다 보니까 뭐 그렇게
자, 저쪽에 경찰차 봤죠? 그거 갈아탈 거예요. 일로 와요.
이게 왜 여기 있어요?
제가 훔쳤어요.
역시 차량.
안 타죠. 안 타.
근데 늑대 저분은 있어야 되지 않아요? 이거 안 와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전 저는 따로 행동할게요.
예. 커피송이님한테 전화 오면 밀수업자 사무실로 오라 그래요.
네.
변장합시다, 변장. 그냥 색깔만 바꿔도 돼요. 색깔만 바꿔도 돼, 이렇게.
그 모자 때문에 되게... 오, 모자 바꾸셨네.
예, 전 타 있을게요, 일단.
와, 시작하자마자 범,
아, 예.
지금 오 분 내로 시작할 거니까 트럭으로 막고 기다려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자, 맞고 한번 나갔다 올게요.
네. 막으면 사라질 텐데. 아, 그래? 그냥 나가요, 그러면. 나갔다 와요.
예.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그 보트에 일단 기다려요, 거기서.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저 범죄 저지르는 거 이번에 처음인데요.
아, 갑시다, 갑시다.
지리지리자라 지리지리자.
그 커피송이님 어떻게 됐어요, 커피송이님?
아저씨 그거 만약에
커피송이님 트레이더스에서 구매할 게 좀 있다고 해가지고 살짝 걸린대요.
아니, <laughs> 그 물건은 받은 거 있어요?
차 연기 나왔는데요?
사십구 개 만들 수 있다고는 하시는데?
아, 이거 빨리 와야 되는데?
늑대 아저씨,
에?
아,
그거 혹시 조커 흉내 내려고 빨간색 옷 입을 거 아니죠?
아니에요.
단서장한테는 미리 문자했나요? 오지 말라고?
아니요, 단서장 번호가 없어요.
야, 씨, 잘못하면 죽겠네, 그 양반. 아, 이거 씨, 너무 늦는데, 그 양반.
어, 그 많았잖아요, 무기빌매.
네, 어디세요?
아, 예, 그 지금 트레이더스에서 물건 떼느라 이게 자꾸 끊어졌는데 지금 다 샀으니까 그 만들고 바로 갈 수 있어요.
네. 아, 그 오래 걸리겠네요?
아유, 그 철물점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금방 만들어요.
아, 일단 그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받고 또 해야 되니까.
아, 그,
아니, 저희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일단 갈게요, 저희가.
예.
그 단서장은 지금 드레스 찾느라 많이 바쁜 것 같아요. 어, 여기 왔다. 그, 어, 왔다, 왔다. 저거 물건 바로 바, 받으세요. 받았어요?
네, 받았어요.
갑시다. 이 가공해.
다 절반 드...
에?
몇 개 드릴까요?
저 안 줘도 돼요.
아, 이, 아, 이따 가고 가서 드릴게요, 그러면.
예, 가공해야 돼요. 일단 경찰도 막 올라오진 못할 거예요. 어, 쫄리니까. 도핑제를 일단 저희가 거의 독점하다시피 해서 마, 마약을 제가 다 샀잖아요. 예.
아니, 근데 목소리를 의심을 하면 그건 좀 그렇다니까.
아, 말 안 하면 되죠. 아이고, 아이고. 아니면 변조를 해요. 변조를 해요. 이렇게.
변조요?
네.
저 음, 음성 변조 프로그램 있는데.
그거 해도 돼요. 다스베이더가 그러고 다니잖아요. 예. 전화 좀 할게요.
네.
예.
어디세요?
지금 이제 그 다리 쪽으로 왔어요.
다리죠? 다리에 있으면 그 에스유브이 디스커버리 갈 거예요.
예. 예.
그거 타면 돼요, 오면.
오케이, 오케이. 그 다리를 막고요.
음.
오케이, 오케이.
다 했어요?
아니, 예, 다 했어요.
벌써? 확인해봐요.
사십, 사십구 개 있어요.
밀수품이라고. 오케이.
스물다섯 개 드려요?
아, 아니 근데 제가 중간에 팔다가 올라가야 돼가지고 일단 늑대님 지키는 포지션 해야 돼요.
몇 개 정도 일단.
한 다섯 개만 줘요. 예. 딱 다섯 개 팔고 저는 올라가서 저격 포메이션 잡을게요.
노래 제목이요? 이거 다비치의 거북이요.
하, 잘해봅시다.
아, 예.
십억 벌 수 있어요, 여러분. 예.
와, 이거 성공하면 카마로 사야지.
내가.